식초를 이거 이제 한방식초를 한약 재료를 이제 산야초 그걸 갖다 27가지를 넣어 가지고 이제 술을 지금
아, 그냥 얘기만 해요.
술을 저기다가 담았어요.
얘기만.
지금 막걸리를 담아 가지고, 네, 직접 담아 가지고, 예, 맛 한번 보시겠어요?
막걸리를 나중에 봐야죠.
예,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담아 가지고 이 식초를 만들었어요. 이게 자작, 저희는 자작 수액만으로 하지 일반 물은 간장 고추장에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저는.
간장, 고추장에 절대로 일반 물은 안 들어가고 자작 수액으로만, 자작나무 수액으로만.
예. 절대 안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 예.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거, 그걸 받아가지고 그걸 합니다. 이게 고추장도 옛날식으로 제가 엿기름을 집에서 겨울에 길고 가지고 그거를 이제 겨울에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 녹았다 이래갖고 말려가지고 빻아가지고 그걸 가 조청을 구워가지고 그래야지 물엿 방부제 하나 안 들어갔습니다.
네.
저 양심을 걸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리 애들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왜 곰 다섯 마리 집이냐고 이거를 이제 반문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왜 그랬냐면은 우리 애기들 클 때 이제 아빠 곰 엄마 곰 이 노래를 한참 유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엄마 아빠까지 다 들어가가지고 곰 다섯 마리 집이 됐어요. 애기 셋 하고. 그래서 곰 다섯 마리 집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아, 지금 상표가 곰 5마리 집이네요.
<laughs> 예, 예. 네이버에 들어가면은 곰 다섯 마리 집이 돼가 있습니다.
아, 네이버에 곰 5마리 집.
예, 예.
예, 예, 예.
그 애기 이제 근데 이거 아주 특허를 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거는 아직까지 허가는 안 냈어요.
아, 아,
예, 허가는 안 냈고 그래 여기도 이제 우리 손자 손녀가 지금 예, 이렇게 지금 <laughs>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아, 열로 보여줘야 된다.
예, 아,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손자 손녀. 예.
이름이 예쁘네요.
예, 이래서 이제 이걸 보고 지인들 사시는 분들이 친손자 손녀를 갖다가 이렇게 내 보낼 때는 정말로 양심껏 하는 속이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사실 그렇고요. 그래서 뭐 방부제가 들어간다든지 물엿이 조금이라도 들어간다든지 전혀 그거는 안 했습니다.
아,
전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단 거를 좋아하시면은 저희 고추장은 못 드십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우리 고추는 절대 달지를 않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시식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는 자작 수액을 갖고 간장 고추장을 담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오늘 지금 그래서 수육을 좀 삶아 놨습니다. 대접을 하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물어보고 싶은 게 수액이 나오는 거 딱 정해져 있지 않나요, 기간이?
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예.
3월 20일에서 4월 10일이면 끝나버려요.
아, 20일 동안 나오구나.
예, 근데 고리샘물은 뼈에 좋다 그러고, 이 자작 수액은 동의보감에서도 옛날에 그 염증 치료제로 해가지고 쓰셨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수육을 삶으면은 우리가 뭐 다 한꺼번에 다 못 먹을 수가 있잖아, 그죠? 그러면 이건 남으면은 이제 또 이제 데피잖아요. 또 데우면은 이제 수분이 자꾸 기름기가 빠져나가니까 딱딱해지잖아요. 우리 주부들은 아시잖아, 그죠? 근데 우리 거는 삶으면 삶을수록 부드러워져요.
음, 수액으로 하니까.
그게 특징입니다, 우리 된장이. 예. 이게 이제 일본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도 조리원에서 우리가 이제 애기들 출산을 하고 나면 속에 막 이제 나쁜 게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배출 씻어내기 위해서 조리원에서 의무적으로 자작 수액을 먹인답니다. 산모들에게. 그래서 자작 수액이 그만큼 좋대요. 그래서 저는 자부심을 갖고 자신 있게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 자작 수액이 오래 오래 가지 않고 그 뭐 이렇게
오래,
많이 가면 이틀 갑니다.
이틀 안에 그러니까 숙성을 시켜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아, 이틀 안에 숙성을 시켜서 그걸로 이제 고추장 된장을
네.
예,
네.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요. 자작 수액이 그 기간, 짧은 기간에 그 나오는 거 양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양이 그게 바람이 불면은 나오지를 않아요. 이게 날이 아주 따뜻해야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그거는 양을 얼마만큼 나온다고 나무가 주는 거니까 제가 말할 수는 없어요, 그거를. 이게 나오는 대로 받아가지고.
얼마나, 나무는 얼마큼이나 돼요?
나무는 많죠, 뭐. 예, 나무는 많죠. 예.
그래도 자녀분들이 든든하게 옆에 있으니까 자작 수익 받는 거는 뭐 걱정 없으시겠네요.
예. 아, 그렇죠. 이제 식구들이 다 도와주고, 우리 사위도 도와주고, 아들도 와서 도와주고, 이제 딸도 도와주고, 뭐 손자도 도와주고 다 그래요.
아니, 한 집에 다 사시는 거예요, 지금? 곰 다섯 마리가?
곰 5마리가 한 집에 다는 못 살고, 우리 사위는 주말에만 오고, 자기가 이제 회사에서 맡은 일이 있으니까, 간부로 있으니까, 예, 주말에만 오고, 예, 예.
아, 아빠 곰은 주말에만 오고, 엄마 곰하고 아기 곰만 여기 사시는
엄마
<laughs> 예,
거예요?
할머니 곰하고, 응,
엄마 곰, 새끼 곰, <laughs>
할머니 곰.
할머니
할머니 곰.
아, 그거 곰 다섯 마리 맞네.
곰, 응.
예, 예.
<laughs> 곰할매.
근데 근데
<laughs> 예, 예.
아, 곰할매 그 브랜드 좋다.
참 굉장히
곰할매.
<laughs>
아유, 곰 다섯 마리 있잖아요.
굉장히 정말 좋네요.
아니 뭐 브랜드잖아.
아, 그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넘버 2 브랜드로. 세컨
네, 너무
예.
브랜드로 곰할매.
좋네요. 저도 언젠가 그런 적이 있었지만 <laughs> 너무 좋은.
아, 그래. 예. 지금 뭘 하고 계세요?
저는 구기자예요.
구기자요?
예, 갖고 왔어요.
아, 무기자 농장 우리 사장님.
갖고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무기자 농장 사장님이시고.
예.
제가 원래 차록수 홍보대사예요.
아우, 그래요? 예.
예, 끄고 이제.
그리고 이제 얘기.
저기.